안녕하세요, 목포촌놈입니다. 오늘 사월 이십사일 화요일 한객기고요. 예, 음력 삼월 육일입니다. 소형 열두 척, 안강망 열두 척, 자망은 없고요. 예, 유자망은 조기 금억이 들어갔습니다. 예, 지금 쭉 판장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. 오월 일일부터는 신판장으로 갑니다. 예, 구판장은 안녕입니다. 지금 보시면 네, 안강망 소형 많이 어, 제법 들어왔습니다. 그래도 사천 상자면 많이 들어온 거 아닙니다. 예, 요 근래 괜찮게 들어온 거고요. 소형 천오백삼십, 안강망 천삼십, 천팔, 아, 삼천팔십 상자. 예전에는 그래도 한 지금 물때면 한 못해도 육, 칠천 상자 들어와서 경매가 엄청 오래 하고 했는데 오늘은 이제는 여덟 시 전이면 거의 끝나버립니다. 예, 지금 보시면 오늘 굵은 갈치들이 좀 들어왔어요. 간만에. 여긴 경매 첫 시작하는 배고요. 아기, 간재미, 네, 등대가, 그리고 뭐 그냥 기타 잡어들 여러 가지 섞여 있습니다. 밴댕이도 보이고요. 황색이가 찔끔찔끔씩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 이 정도면은 곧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황석어. 근데 이제 배들이 그 어장군을 어디 가서 잡느냐에 또 따라 달라가지 때문에 확답 못 드리겠는데요. 제가 이거 해본 결과 그냥 많이 있을 때 확 사버려야 되는 것 같습니다. 요즘 중화새우도 어제보다 지금 중화새우도 거의 없습니다. 어제는 그래도 몇 줄씩 있어서 쌌는데 오늘은 또 금액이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갈치 지금 보시면 굵은 갈치 소형배입니다. 소형배. 중선배들은 지금 많이 잡았어요. 아, 가르, 오랜만에 갈치가 보이니까 너무 좋네요. 한동안 갈치가 너무 없어가지고 에, 이제 뭐 이렇게 잡어들은 픽픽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잡어를 무시하는 게 아니라, 예, 잡어는 저 맨 처음에 소개해드렸을 때 거의 비슷하게 갑니다. 예, 홍어 한 마리, 새우, 중화새우. 중화새우가 지금 이렇게 선도가 좋은데 이제 가져가가지고 이제 선도 유지하면서 포장을 하거든요. 그럼 타이로시나제라고 그 효소가 이렇게 흑변을 하게 합니다. 그래서 보통 새우는 뭐 빠르게 급냉하거나 하고, 특히 중화새우는 빨리 검해져요. 저 대하도 팔아봤는데 대하도 이렇게 그물로 잡은 거는 빨리 검해집니다.
진짜 완전 당일발이 아닌 이상 좀 흑변이 있다고 생각하시고요. 좀 감안해 주시면 감사합니다. 네, 서대, 네, 쥐치, 그리고 참돔. 오늘 참돔도 좀 나왔고요. 진짜 이거 생선을 해보면은 그 물때나 이런 거 어느 정도 어, 감을 잡을 수 있어도 이제 파도 높이와 이 바람 이런 거 종합적으로 보면 괜히 용왕님도 바다사정 용왕님만 한다는 그 말이 왜 나온지 알 것 같습니다. 진짜 한 번씩 예측 불가능할 때가 좀 많습니다. 삼치, 네, 방어, 방어 나왔습니다. 유자망 조기가 안 나오고요. 이제 안강망이 이제 바라조기 조금씩 나오기 시작할 거예요. 바라조기는 크기가 좀 잡니다. 그리고 뭐 칠석조기나, 칠석조기는 위에 칠석 큰 거 올려두고요. 일곱 개 자석이라 생각하면 돼요. 그 자석 일곱 개 칠석 올려놓고 밑에는 잔잔바리 조기, 바라조기들 깔아놓습니다. 그래서 뭐 삼백 마리, 사백 마리 들은 것도 있고요. 정확한 마리수는 제가 세보질 않아서 잘 모르겠습니다. 예, 참돔, 뭐 십 미, 십오 미 있고요. 예, 황색이도 심심치 않게 보입니다. 황석어는 이 생선 자체에서 나오는 그런 게 있어서 그냥 이 조림을 해 먹으면 엄청 시원합니다. 칼칼하고 뭐 튀겨 먹고도요. 튀겨도 먹고요. 보시면, 어, 밴댕이 중하새우도 어제보다 좀 적습니다. 아, 이래, 이래서 이제 많이 나올 때 충분히 사면도 좋지만 좀 남으면 안 되니까. 예, 여기는 게, 투구게, 광어, 꽃게, 예, 우럭도 보이고요. 최근에 우럭이 자주 보입니다. 예, 오미갈치. 오미갈치는 다섯 마리 갈치를 한 상자에 올려놨다 보시면 됩니다. 삼 위, 삼 위까지.
네, 중하새우. 확실히 어제보다 조업량이 적어서 밥도 좀 약합니다. 어제는 밥도 많았는데, 밥이란 게 그 상자 안에 들어간 양을 밥이라고 하는 거예요. 삼자에 수북이 쓰인 거, 막 고봉밥 이런 느낌. 네, 풀치. 풀치도 오늘 엄청 적네요. 풀치. 예, 갑오징어도 심심치 않게 보이고 있습니다. 상어, 간재미, 예, 홍어, 우럭, 갈치, 마리갈치 좀 나왔습니다. 밴댕이도 보이고요. 중어새우. 보시면 계속 같은 게 나와요. 뭐 가자미, 서대, 백조기, 네, 수조기, 방어, 수조기 그 조기같이 생겨 있어요. 예, 황석어 여기 조금 있고요. 밴댕이. 과연 오늘 마리갈치들이 이제 큰 갈치들이 경매가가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좀 저렴했으면 좋겠습니다. 황석어도 좀 저렴하다 싶으면 가져가겠습니다. 비싸면 또 못 가져갑니다. 예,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예, 고생하십시오.